건강에 좋은 걷기 운동 많이들 하고 계실 텐데요. 무작정 걷는 것보다 올바른 자세로 걷는 게 더 중요하죠. 서초구 보건소가 주민들을 위한 걷기 운동 교실을 운영합니다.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양재 근린공원에 모인 서초구 주민들이 스트레칭 동작에 한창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줄어든 주민들의 신체 활동을 끌어올리기 위해 보건소 건강 걷기 운동 교실이 열렸습니다.
사전에 체지방 검사를 하고 나서 이제 전문 강사 선생님과 팔 주간 걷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사후에 또 체지방 검사를 해서 얼마나 이제 그분들이 효과가 있었는지를 저희가 확인을 하고요.
방배와 양재 권역으로 나뉘어 운영되는 이번 걷기 교실. 걷기 전 전문 강사로부터 스트레칭의 중요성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갑니다.
이제 어르신들은 이제 나이가 들면 근력이 약해지면서 보행 패턴에도 변화가 오고요. 바르게 걷는 게 아니라 잘못된 자세로 걷는 분들이 많아요. 바른 자세로 무릎과 허리가 부담 없이 건강하게 걸을 수 있도록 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준비 운동을 마치고 트랙을 따라 움직이는 참가자들. 정해진 바퀴수 없이 각자 몸 상태에 맞춰 올바른 자세로 걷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척추를 세우고 무릎이 아닌 엉덩이 근육을 활용해 한 걸음씩 경쾌하게 내딛습니다.
평상시에 제가 이렇게 앞으로 쏠리면서 이렇게 많이 걷는데 여기 와서 바르게 이렇게 척추를 세워서 걷게 되어서 제가 많이 효과를 봤습니다.
예, 혼자 항상 이제 걷는 걸 주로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럿이 모여서 같이 보고 이제 서로 거, 걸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같이.
서초구 보건소는 구월부터 반포와 서초 권역을 대상으로 하반기 프로그램을 이어갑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